안녕하십니까, 봉렌트카의 조봉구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트렁크가 너무 넓어가지고 집인 줄 알았어요. 아, 오늘 리뷰할 차량은 아우디 에이식스고요. 피디님, 아우디 에이식스 디자인 괜찮죠?
네. 이게 신형인가요?
네, 신형입니다.
몇 년식이죠?
이게 이천이십 년 차량이고요. 저희 봉렌트카에서 아주 저렴하게 매입을 했습니다. 가격이 얼마인지 아세요?
가격은 뭐 아우디는 대충 한 육천 정도 아닙니까?
육천, 육천오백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아우디가 할인이 많잖아요, 아시다시피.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차량 무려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어, 이 차는 새 차는 아니고요. 사실은 아우디 센터에서 어, 자체적으로 대차용으로 사용했던 로너카, 커티시카라고 하고요. 이 차량은 오천 킬로미터 탄 차량을 저희가 매입을 했습니다. 제일 많이 팔리는 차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어, 벤츠 E클래스, 아우디 에이식스, 이 비즈니스 세단 라인이 가장 많이 팔리는 부분인데, 그 중에서도 아무래도 독일 삼 사 중에는 그 판매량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 사실인데요. 요즘 아우디가 공격적으로 프로모션도 많이 하고 있고, 요번에 풀 체인지 되면서 디자인이 너무 이뻐졌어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아우디 에이식스 사십 티디아이 컴포트 모델이고요. 휠 부분도 이게 마차 휠과 이제 이런 기본형 휠이 있는데, 마차 휠보다 이 휠이 조금 더 디자인 완성도가 높은 것 같고요. 그리고 타이어는 브리지스톤 좋죠?
잘, 네, 잘 모릅니다.
아, <laughs> 앞에도 이렇게 모니터가 있습니다.
난 몰라요.
그 요즘 그래도 around view, surround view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네네.
뭐가 맞는 거예요?
저는 잘 모릅니다.
그딴 거 나는 잘 몰라요.
네.
지난번보다 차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해갖고 오셨나봐요.
렌터카 일을 하면서도 차를 모른다는 얘기를 많이 받아가지고 공부를 조금 했습니다. 사실 디테일하게 물어보면은 또 금방 탄로가 납니다. 요즘 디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요소수도 이렇게 따로 넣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요소수도 또 이쪽에 넣으시 마시고요.
네.
네, 요소수는 반드시 이쪽에 넣고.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뭐예요?
네. 이거 혹시 그 조스 영화 보셨어요? 네. 조스에서 나오는 그 꼬리. 저는 가성비는 최고인 것 같아요, 아우디가. 뒤쪽에 보시면은 그 디자인이 풀 체인지 되면서 굉장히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봤을 때는 어, 이게 아우디 에이식스인가 아우디 에이팔인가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완성도가 높다고 할 수가 있죠.
에이포, 에이식스는 영어로 포, 에이식스, 에이세븐까지 얘기하는데 왜 에이팔은 에이에잇이라고 안 하고 에이팔이라고 얘기를 하나요?
네. 그쵸, 에이세븐 이쁘죠. 어, 뭐 그러네요. 생각해보니까 에이에잇이 맞는데 에이팔로 많이 하는 거고, 제 생각에는 그 영어가 에이세븐까지는 쉬운데 네, 내부 한번 볼까요? 인테리어가 많이 발전했습니다. 이제 시트 색깔은 이제 갈색 시트. 사람들 브라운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예, 저는 색깔 얘기할 때 항상 뭐 빨간색, 주황색, 뭐 갈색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예, 그래서 예, 애국자죠.
애국자네요.
예. 이 아우디가 옵션도 풍부한데 안에 조명이 끝내줍니다. 일명 조명회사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아, 아우디가 조명회사였어요?
아, 조명회사진 않지만 너무 화려해서.
하지만 너무 화려해.
아, 내부 시승기고요. 애플 카플레이는 기본으로 달려있고, 어, 동급이랑 달리게 이제 통풍 시트도 지원이 됩니다. 예,
통풍 시트가 되고 열선 시트는 혹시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열선 돼요. 열선도 되고 통풍도 되고.
버튼이 아예 다르게 돼 있네요.
예, 버튼이 또
혹시 열선과 통풍을 같이 켜면 어떻게 될까요?
뭐 차가워졌다가 따뜻해졌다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뭔 소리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그래, 씨.
주시면
계기판이 장점이 이제 디지털, 풀 디지털 계기판이고요.
어우, 신기하네요.
그래서 예, 신기하죠. 이게 작았다가 예, 어, 커졌다가 할 수도 있고요.
어른들, 어른들, 어,
기본 모델이라서 이게 에이치유디는 달려있진 않지만 시인성 굉장히 좋고요. 또 이게 디젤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소음이 굉장히 안 납니다. 제가 비엠더블유 디젤 모델과 이제 벤츠 디젤 모델을 다 타보더라도 아우디 그 티디아이 그 디젤 모델이 가장 정숙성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피디님도 옛날에 아우디 A6 타셨었잖아요.
어, 옛날 얘기고요.
네. 또 옵션의 또 하나 장점이 깜빡이를 켜면은 우측이나 왼쪽에 보면은 이렇게 경고를, 경고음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센서가 달려있죠. 아, 이런 부분은 또 그 옵션 부자인 아우디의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 경쟁사는 비엠더블유 벤츠의 기본 모델 같은 경우는 이런 옵션들이 많이 빠져 있습니다. 제가 세 개를 다 타본 결과 아우디도 꽤나 완성도가 높은 그런 차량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 부분 있지 않습니까?
아, 예, 변속기 레버요.
변속기 레버.
예, 변속기 레버가 좀 약간 그 비행기 변속기 레버처럼 아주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자동 비행기는 안 해봤죠?
비행기 운전해 보셨어요? 근데 비행기 변속기 레버인지 어떻게 아세요?
그거는 뭐 <laughs> 영화에서 봤어요. 왜요? <laughs> 오늘 또 날씨 좋은 날 이렇게 뚝섬에서 촬영을 했고요. 다음 편에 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